윤석열 정부가 김무성 연합정부다 이래 보는 거죠. 윤석열 김무성 연합정부. 원래 계획대로 하려면 윤석열 안철수 연합정부를 하기로 했잖아요.
예.
그런데 이게 바뀌어가지고 윤석열 김무성 연합정부다.
김무성이요?
구태 중에 구태잖아요.
왜 김무성이 여기에서 나옵니까?
뭐 MB계 사람들 중에서 다 제 국회에 있을 때 김무성 똘마니들이 자리 다 차지하고 있다.
조용한데? 아, 네. 네.
뭐 똘마니 표현이 좀 그런가?
똘마니 표현 좀 죄송합니다. 네.
<laughs> 김무성 계라기보다 김무성의 그냥 따라다니던 사람들.
네. 네. 측근, 부하 이렇게 하겠습니다.
뭐 측근이라는 표현은 좋은 표현이고 따라다니던 사람들.
수하, 그죠?
그런 사람들이 요직에 다 있고 윤핵관들도 다 그 사람들이다.
아, 그렇게. 아, 그래요?
그러면 윤석열 대통령이 뭘 정치를 어떻게 하겠습니까? 구태 정치를 하는 거죠. 김무성이라는 사람이 가장 구태 정치인 중에 하나인데 그런 정치인들을 옆에 끼고 하면은 저는 아, 정치 개혁을 해야 되는데 왜 정치 개입을 하나. 이 부분에 대해서 굉장히 분노하는 사람이에요.